할렐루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삼 일 금요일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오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생명을 더하여 주셨사오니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주신 하루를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 떨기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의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씨 뿌리는 자는 가장 좋은 것을 뿌리죠. 그리고 씨를 뿌리는데 길가에도 돌밭에도 가시떨기에도 또 좋은 밭에도 뿌려집니다. 분명한 것은 이 씨를 뿌리는데 이 씨앗이 자라 열매를 맺게 하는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죠. 이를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뿌려진 이 씨앗이 그 생명의 움을 돋고 싹이 나고 자라서 스스로 성장하여 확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것이지 인간의 능력과 힘으로 자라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이 생명을 이끄는 원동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먼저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통치는 시작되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씨앗이 뿌려졌음에도 악한 자가 와서 그 뿌려진 것을 빼앗은 것 같이 그 생명이, 그 말씀이 심기지 못하는 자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진정 그리스도인들을 따르는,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라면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떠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위에 가득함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을 때 육체뿐만 아니라 영과 혼을 불어넣어 주셨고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사 사람이 생명이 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죠. 동물과는 다른 사람만이 가진 고유한 영적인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교제하며 이 땅 가운데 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그 자유의지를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가 자발적으로 주님을 따라 살아갈 때 가장 기쁨이 충만한 상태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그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뭐 그 모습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 의도에서 빗나가게 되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요. 이것을 바로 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원래 나아가야 될 그 방향대로 가지 않고 표적을 빗나가는 것이고요. 이 죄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죄의 길에서 하나님의 목표를 방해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 바로 우리는 그들을 사탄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 뜻을 따르기로 하는 자들을 공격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그 살아 역사하시는 그 활동을 방해하고요. 넘어뜨릴 사람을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며 이 사탄은 하나님을 미워하게 하고 거짓과 속임수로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기도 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을 방해하고요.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게 하죠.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것은 이런 우리 안에 있는 뭐 우리가 겪는 어떤 갈등과 어려움의 뭐 모든 원인을 이 뭐 사탄 마귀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을 영적으로만 해석하는 것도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육신을 정말 그 입은 채 육신으로 살아가는 자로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도 이 사탄의 존재를 아셔서 사람들로부터 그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들을 또 치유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러한 공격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을 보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메시지 성경에는 기록하였는데요. 내가 선을 행하기로 결심한 순간 벌써 죄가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즐거워하지만 내 안에 모든 것이 그 즐거움에 동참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 분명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안에 다른 부분들이 은밀히 반란을 일으켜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를 장악해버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영적인 끊임없는 갈등과 바로 어려움이 마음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바로 이 하나님께서 그 씨앗을 바로 우리 가운데 심기게 하셨는데 그것이 길가에 뿌려진 자, 바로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지 못하고 바로 이 죄와 바로 그, 그 가운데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옳지 않은 그 방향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정말 그 죄와 의의 싸움이며 악과 그 선의 싸움 가운데에서 온전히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싸움, 이 혈과 육뿐만 아니라 그것이 뭐 세상의 전쟁뿐만이 아니라 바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싸우려고 했던 그 죄와의 싸움이고 바로 욕심이고 바로 그런 헛된 그 길에서 우리는 진정 벗어나 온전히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능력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믿는 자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였는데요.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결국 우리의 전쟁은 잘 싸워서 승리해야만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내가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바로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요. 왜냐하면 바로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로 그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에 이미 승리가 보장된 싸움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이요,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죄와 사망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때, 그런데 이 씨앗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어디로 있어야 하는지를 바로 오늘 두 번째 비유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씨앗이 돌밭에 떨어진 것처럼 말씀을 듣자마자 기쁨을 받아들이면서도 뿌리가 없기에 오래가지 못하고 말씀 때문에 고난이나 핍박이 오면 걸려 넘어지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부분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바로 누구를 향하여 해야 되는지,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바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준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들이다라고 하면 바로 영적 그 싸움에서 죄와 바로 의, 바로 악과 선의 그 싸움 가운데에서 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바로 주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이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는 것이죠. 주님이 주인 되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였죠. 내 삶의 문제가 하나님보다 큰가라고 하는 질문을 매일매일 그리스도인들은 질문을 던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찌 보면 이 불안함, 이 우리가 보이는 환경, 삶의 문제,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하면서 안 좋은 일들을 먼저 상상하고 그리하여 불안이 왔을 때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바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 불안함이 우리를 압박하냐라고 하면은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죽은 청년이 삼십만 명으로 전쟁에서 그런 죽은 자들이 삼십만 명이다라고 하는데요. 남편과 아들을 전쟁에 보내서 염려하거나 불안하거나 걱정으로 죽은 미국 시민이 백만 명을 넘었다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우리의 한데 욕망, 특별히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원하고 또 한 사람만을 쟁취하기를 원하고 또 이 욕망이 채워지지 못하게 되면은 불안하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마음들이 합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걱정, 또 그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게 되는데요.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염려와 걱정을 뛰어넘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누구가 돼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이렇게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 그 주체, 그 중심은 바로 하나님. 근데 하나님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 삶의 주인이 될 때 단순히 우리가 내가 중심이 돼서 하나님이 곁에 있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예 내 삶의 중심의 주재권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그 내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는 분이 주님이시를 알고 바로 그 믿음으로 모든 것을 염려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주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보면은요, 뿌리가 온전히 없어서 바로 잠시 견디다가 환난이나 박해가 있을 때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 바로 그런 것은 바로 내가 내 마음의 중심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라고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모든 상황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온전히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가 순종하며 주님을 받아들이고 주님이 주어가 되게 하시고 나는 동사가 되게 하여 주시사 바로 내 삶 가운데 주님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 처음에는 부담도 되고요, 어려울 수 있지만 점점 갈수록 내 힘이 아닌 주님을 의지하며 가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동행하시고 붙잡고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 그 일을 할 수 있기에 우리는 끝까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힘이 들 수 있지요. 낙심될 수 있지요. 하지만 주님을 따라가며 그 일을 하기에 하면 할수록 기쁨이 샘솟게 되는 것이요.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율법은 내가 지고 간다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더 무거워지고요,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면 내가 그것들을 감당할수록 가벼워지는 것이죠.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요. 내 능력으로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섬김과 삶을 하나님, 바로 내 중심이 되는 그분한테 모든 것을 맡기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감격으로 은혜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또 말씀해 주시면서 바로 가시덤불에 그 모습들이 빠질 수 있다, 뿌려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가시덤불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그 씨앗이 말씀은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 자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영적 싸움을 감당하며 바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할 때, 이제 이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들은 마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와 같은 자가 그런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따르고자 하는 한 사람이 누가복음 구 장에도 등장하는데요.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렇게 전제를 두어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십시오라고요. 예수님 따라가려고 하는데 여러 조건들을 붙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한다라고요. 여러분, 쟁기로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어느 목표를 딱 정하여서 곧은 고랑을 내는 것이 쟁기를 잡은 자가 하는 일이잖아요. 한 손으로는 쟁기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막대를 잡고서는 이 쟁기를 끌고 있는 이 짐승의 속도를 조절하며 뒤를 돌아보게 될 때는 곧은 고랑을 낼 수 없는 것이죠. 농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제대로 된 것들을 목표로 향해 나아가려면은 바로 앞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 뒤를 돌아보지 않고 그 쟁기 바로 온전히 그것들을 끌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요. 바로 뒤돌아보지 말고 방황하지 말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끝까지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재물이 필요하죠. 물질이 필요하죠. 가족과 함께 잘 지내는 것도 필요하며 사회관계를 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가족과 작별 인사하며 그 가족들을 챙기는 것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주님을 온전히 섬기려면 가족과 화해하고 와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좋다라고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 수많은 선택과 결정에서 내가 하나님을 따라 살기로 결심하였을 때 내가 버리지 못하는 무언가, 내가 뒤돌아보면서 내가 놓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는지도 알고요, 무엇이 최우선이 되는지도 알면서도 아직까지 내가 버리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옳지 않은 것인지도 알면서도 나를 억누르고 주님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바로 그것을 내버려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 나의 욕심일 수 있고요, 이기심일 수 있고요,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뒤돌아보지 말고 온전히 그 가시덤불에 뿌려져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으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얼마 전 소천하신 팀 켈러 목사님은 바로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자리를 훔쳐서 우리가 만들어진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간직하며 그 하나님을 잘못 섬기는 우상을 섬긴다라고 그렇게 경고합니다. 근데 그것들이 바로 우리가 놓지 못하는 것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풍족한 소유와 소비를 할 수 있는 돈으로 내 삶을 다 살아갈 수 있다라고 보장하며 그 돈을 잘 간직하기 위해서 그 만족으로 살아가는 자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보다 그게 더 앞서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권력을 갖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욕심도 바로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은혜의 복음이 나타나야 할 그 자리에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문화로 가짜 하나님을 만드는 것도 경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모든 우상을 내려놓고 바로 우리는 정말 앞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고 바로 이 목사님은 이야기하셨는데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통해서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우상들, 이러한 미련함, 또한 이런 집착, 이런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그 가운데 자유함을 누릴 수 있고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러한 하나하나 일들을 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바로 그것이 바로 좋은 밭에 뿌려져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이다라고 하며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사단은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런 길을 가지 말라라고요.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가라지와 같이 그 온전하게 그 뜻을 가려가는 것들을 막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욕심, 우리의 이기심, 또한 우리의 죄악된 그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따라가며 그 심장을 갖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길을 걸을 때 우리는 결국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온전한 복음과 구원의 완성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는데요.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전적인 나의 주님이심으로 여러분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정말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뒤를 되돌아보지 않고 그 욕심과 구습의 모든 아주 이기적인 그 모습들을 따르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면서 오늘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며 온전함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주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 씨앗을 우리에게 뿌려서 어느 땅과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 참된 그리스도인들로서의 자세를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험한 세상 속에 온전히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내 마음의 자리에 죄가 아닌 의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온전히 정말 그 앞으로 주님 주시는 그 길로 힘있게 나아가는 믿음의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이 때로는 내 것을 내려놓고 또한 내 모습들을 포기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힘든 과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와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참된 옥토에 뿌려 아름답게 열매 맺는 귀한 삶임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깨닫고 오늘도 힘있게 나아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